안녕하세요. 스마트다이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. 아, 오늘은 벤츠의 gla, glb, glc 어, 모델별 할인과 견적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할인과 견적을 알아보시기 전에 어, 수입차는 딜러사마다 할인과 재고가 다릅니다. 그리고 만약에 이 렌트나 리스로 진행하시게 되면 진행하시는 렌트사나 리스사마다 조건이 또 다르니까요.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단순히 딜러사별 할인뿐만 아니라 이용하시는 이 금융사별로 어디로 했을 때 가장 저렴한 것까지 같이 알아봐 드리고 있습니다. 그럼 할인과 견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지엘에이 이오공입니다. 할인은 삼백십오만 원 들어가 있고요. 어, 견적서상에 이 할인 금액 확인해 주시고 어, 조건은 지금 육십 개월에 이만 킬로미터, 선납금 이십 퍼센트 했을 때 견적과 보증금 이십 퍼센트 했을 때 견적, 그리고 무보증 했을 때의 견적입니다. 어, 위 표는 지금 예시로 그냥 보여드린 거고, 이 계약 기간이나 연간 운행 거리, 그리고 뭐 잔존 가치나 초기 자금 같은 경우는 뭐 원하시는 대로 변경이 가능하십니다. 이건 지엘비입니다. 할인은 지금 삼백이십만 원 들어가 있고요. 신차 가격이랑 견적 조건 동일하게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지엘씨 이이공 디 모델입니다. 할인은 이백팔십이만 원 들어가 있고요. 어, 견적 조건, 어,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엘씨 삼백이죠. 가솔린 모델이고 할인은 삼백육십오만 원 들어가 있고 견적 조건 동일하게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 지엘씨의 이제 하이브리드 모델이죠. 어, 삼백이 할인입니다. 할인은 삼백오십칠만 원 들어가 있고요. 동일하게 견적 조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문의나 견적 문의는 이 차종과 연락처를 이 아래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남겨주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스마트다이카의 김갑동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